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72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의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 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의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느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늘 제1독서에서 사도 바오로는 그의 제자 티모테오에게 편지를 보내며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힘에 의지하여 복음을 위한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또 하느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하느님의 힘보다는 나의 힘 또는 다른 사람의 힘에 의지할 때가 많습니다.
내 힘으로 해보고 안 되면 다른 사람의 힘에 의지해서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점집이나 철학관을 찾아가서 미신 행위에 의지해 보기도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제일 마지막으로 하느님을 찾아서 하느님의 힘에 의지합니다. 처음부터 하느님의 힘에 의지했더라면 일이 다르게 진행되었을 텐데 우리는 꼭 마지막에 하느님을 찾고 뒤늦은 후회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오로가 사랑하는 제자 티모테오에게 하느님의 힘에 의지하라고 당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때나 지금이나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참으로 적습니다. 아직도 하느님을 잘 모르고 하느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 하느님을 전할 일꾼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 신앙인들이 자신을 위한 신앙생활을 우선적으로 하는 것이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느님을 알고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을 믿게 되었으면 이제 내가 알게 된 하느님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때부터 오직 나를 위해서만 하느님께 빌고 나를 위한 신앙생활에 전념합니다. 내 주위 사람이 하느님을 알든 모르든 그것은 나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만 잘 살면 되고 내 기도만 들어주시면 되는 그런 하느님을 우리는 늘 찾습니다. 하느님의 일꾼이 되어야 할 우리들이 일꾼으로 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느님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느님은 당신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필요로 하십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보살피기 위해서, 굶주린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기 위해서, 헐벗은 이들을 입혀주기 위해서, 버려진 이들을 돌보아 주기 위해서, 권력에 희생당하는 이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폭력과 억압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구해주기 위해서 바로 우리들을 필요로 하십니다. 지금 이 세상은 정말 하느님의 일꾼들을 절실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생활성가 내 발을 씻기신 예수라는 노래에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당신이 아파하는 곳으로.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당신 손길 필요한 곳에. 먼 훗날 당신 앞에 나설 때 나를 안아주소서. 이 노래가 바로 우리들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내가 잘 되게 해달라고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당신이 가장 아파하는 곳으로 저를 보내주십시오. 당신의 손길이 꼭 필요한 곳으로 저를 보내주십시오. 제가 거기서 당신의 손과 발이 되겠습니다. 제가 당신의 일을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먼 훗날 제가 당신 앞에 섰을 때 죄 많은 저를 꼭 안아주십시오. 아멘.